나로 말할 것 같으면
예, 강원도 산골에서 태어난 강원도 촌놈이고요. 대학 졸업 후 언론사 기자 생활을 한 십삼 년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만 삼십팔 세에 강원도 의원에 당선되고 만 사십이 세에 태백시장에 당선돼서 한 팔 년 동안 어, 자치단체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어, 만 오십 세에 강원도지사 예비후보로 도지사 선거에 도전하고 만 오십 세에 자유한국당 중앙당 대변인으로 활동하면서 정치적 폭을 넓혀왔습니다.
약속해줘.
어, 일자리 창출과 에스오씨 건설이 핵심 공약인데요. 태백 영월 정선은 어, 삼십팔 호선 국도를 주변으로 군수산업단지를 조성하고 평창은 또 올림픽 산업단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횡성은 어, 초대형 물류단지를 조성해 어, 일자리를 창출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아울러 그 제천 영월 정선 태백 구간은 어, 동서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원주 영월 정선 태백 동해 구간도 중부 내륙권 케이티엑스 건설을 공약하고 있습니다.
I believe.
폐광 지역인 태백 영월 정선은 고속도로 하나 없이 어, 기업 유치가 너무 힘들어 에스오씨와 군수산업단지 조성을 계획하고 있고요. 또 평창은 올림픽 이후 성장 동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올림픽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자족도시 기능을 확보할 그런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횡성은 아시다시피 고속도로와 케이티엑스가 지금 잘 갖춰져 있어서 중부권 물류 허브 도시로 발전시키면 아주 큰, 어, 크게 성장할 것 같아서 이런 공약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어, 젊은 나이에 참 많은 경험을 한 그런 사람이라고 지금 저 스스로 평가하고 싶고요. 어, 군 제대 후 대학 사 학년 이 학기 때 기자 생활을 시작했고 십삼 년 동안 거의 정치부에서 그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만 사십이 세에 어, 최연소 자치단체장을 하면서 팔 년 동안 한 도시를 경영하는 젊은 리더의 역할도 해봤고, 그리고 이제 오십일 세 아닙니까? 한창 일할 나이에 국정에 참여해서 지역 발전을 앞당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아주 간절하니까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일 잘한 일이야.
어, 뭐 제일 잘한 건 아마 그 태백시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부도 위기의 도시를 살려놓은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 년도 그 초선 시장 취임 당시에 태백시는 어, 무리한 관광개발 사업으로 사실 빚더미에 앉아 있었는데요. 당시 그 시장 업무 추진비라든가 언론사 광고비 또 사회단체 보조금 이런 것을 줄일 수 있는 건 다 줄여가지고, 어, 퇴직할 때는 완전히 태백시를 정상화시켜 놓고 나온 게 참 큰, 크게, 어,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별명서
어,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집불통이라는 얘기를 어, 시장을 하면서 들었습니다. 어, 초선 시장 취임 이후에 많은 그 지역 어, 유지분들이 오셔가지고 많은 민원을 제기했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 들어주지 않았는데, 그때 느낀 게 뭐냐면은 어, 민원을 들어주면은 소통이고 들어주지 않으면은 불통이다 하는 그런 얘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고집불통이 어떻게 보면 소신 있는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중학교는 지루하다, 졸린다. <laughs> 뭐, 뭡니까? <laughs> 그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로딩이 요즘 얼마나 잘 되는데. 이게 저 십 년 전 얘기인데. 천억 수표 사건인데요. 어, 제가 이제 시장 취임 당시에 그 태백의 오투 리조트라고 그 리조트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상당히 민간 매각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은 그 민간 업체들이 참여를 했는데 자금 투자 능력이 안 됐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누구 소개를 해가지고 시장실을 방문했는데 천억짜리 수표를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복사를 좀 해도 되냐 하니까, 아, 복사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이게 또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 갔습니다. 그래서 사라진 분입니다.
인간 세상.
어, 가장 잘한 일은 그 태백 시장을 하면서 낙동강 물길을 복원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태백 문화광장을 조성한 것, 또 시가지 정비사업을 한 건데 우리 시민들의 참 반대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고 나니까 참 잘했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은 대기업에서 한 오천억을 투자해가지고 일자리를 한 천이백오십 개 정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지역 주민들과 일부 환경단체 반대로 그걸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어, 현안은 다섯 개 시군이라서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이 현안을 해결할 게 바로 누구냐면 사람입니다. 사람 중에서 지도자이기 때문에 저는 어, 어, 선출직 국회의원을 포함해서 시장, 군수, 도의원, 군의원 이런 어떤 지도자들이, 지도자들의 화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율곡 선생님께서 어, 국, 어, 지도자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국가의 미래를 잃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도자의 화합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너무 막 하니까 <laughs> 삼십 초가 너무 아주 짧어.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돼.
어, 지금 예비 후보 단계라 해가지고 여야를 통틀어서 상당히 많은 후보들이 나오셨는데 다 솔직히 경쟁자시고요. 정말 이제 저는 이제 선거를 한 세 번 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앞으로 경계해야 될 후보가 있는데 그 부분은 바로 뭐냐면은 거짓말하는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주민들에게 솔직하게 진실하게 자신의 정책을 가지고 선거를 해야지 오로지 당선을 위해서 얄팍한 거짓말로 주민을 속이는 그런 후보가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 후보님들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요즘 또 겨울이라서 많이 춥습니다. 또, 어, 내 지지하는 정당이 아니라서 또 외면받고 상당히 또, 어, 충, 뭐 어떤 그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하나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선거를 통해서 누구나 어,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지역 주민들하고, 주민들하고 어, 지역에 어떤 봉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가신다면 충분히 어, 좋은 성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어, 국회의원이 사 년간 큰 일을 한다는 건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위한 그림은 분명히 어, 잘 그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후보들의 정책을 정말 잘 보고 판단하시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이제 저는 오십일 세입니다. 한창 일할 나이 김연식, 여러분에게 분명 좋은 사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짧아. 처음에 마음 편하게 이렇게 왔는데 어, 짧은 시간에 좀 많은 얘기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하니까 또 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서두르다 보니까 아, 하고 싶은 말을 더 다 못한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